논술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저는 논술에서 가장 중요한 걸 진짜 크게 딱 세 가지로 꼽을 수 있거든요.
네. 음. 네, 안녕하세요. 아이디어 입시연구소 김민성 소장입니다. 자, 오늘 인문논술 경희대학교 계열 전체 수석한 우리 김서현 선배님을 모시고 인문논술을 고려하고 지망하는 우리 학생들에게 여러 가지 꿀팁, 어떻게 수석을 할 수 있었는가, 예, 그 비법을 전부 다 전수해 주신다고 합니다. 자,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희대학교 골프산업학과 이십이 학번 김서현이고 김경민 선생님 직속 제자입니다. <laughs>
<laughs> 저는 태어나서 수석이란 걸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수석하면 어떤 느낌이에요?
네. 수석을 하면 처음에 믿기지가 않아서 한번 확인을 했었거든요.
스팸 메일인가?
내가 그리고 원래 논술 자체가 원래 제 실력보다 조금 높게 쓴 학교잖아요. 높게 쓴 학교에서 내가 수석을 했다고 하니까 그 희열감이 엄청나죠.
음. 네. 네. 그 어떤 학과죠?
저 골프산업학과.
원래 경희대 수능 최저가 이 합 오인데 경희대 골프 산업은 수능 최저가 국어 또는 영어 삼 등급이죠.
네.
그러니까 수능 최저는 물론 쉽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실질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다라는 얘기고, 결국에는 논술의 실력이 다른 경희대를 지원한 경쟁자들 대비해서 진짜 좋은 거거든요.
맞죠.
<laughs> 그 스킬들, 네, 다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쌤 수업에서 대체 뭘 배웠고 뭘 <laughs> 느꼈는지도 같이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 질문, 경희대 수석 입학의 가장 큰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논술을 여섯 장 중에 한 장만 썼어요. 학교마다 특징이 조금씩은 다른데 그 특징 중에 제가 경희대에만 올인을 했기 때문에 그게 곧 수석 입학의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을 해요.
경희대만의 스타일이 무엇이고 경희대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죠?
네. 경희대만의 스타일을 일단 크게 두괄식을 굉장히 좋아한다는 게 큰 특징이고 문학 지문이 유독 많이 나온다.
음.
그게 좀 많이 큰 것 같습니다. 문학을 좋아하거나 아니면 문학에 좀 자신이 있다 하면은 경희대 한 장은 꼭 쓰는 걸 추천.
그러면은 수능 국어에서도 독서와 문학 중에 본인이 어떤 재질에 취약한지는 분명히 알고 있거든요, 우리 학생들이.
그렇죠. 네.
그래서 문학이 그나마 좀 유리하다라고 한다면은 경희대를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근데 이게 사실 논술의 제시문을 독해하는 방법과 수능 국어에서 문학 지문을 독해하는 방법이 사실은 똑같지 않습니까?
맞죠. 거의 똑같아요.
그냥 논술은 그 정해진 어떤 학습한 틀에 맞춰가지고 지문을 독해한 다음에 핵심 주제들을 거의 끼워 맞춘다 정도의 느낌이기 때문에, 결국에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수능 국어에서 사, 오 등급 나오는 애들은 논술에서도 감을 잘 못 잡는 경우가 많고, 수능 국어에서 그래도 이, 삼 등급 이상 나오는 애들은 되게 단기간 공부했는데도 감을 좀 빨리 잡는 것 같더라고요.
맞죠?
그래서 수능 국어 등급은 어떠셨죠?
저 수능 국어 등급이 한 이, 삼 등급 왔다 갔다.
이, 삼 등급 왔다 갔다. 얼마나 열심히 하셨는지는 네, 안 봐도 잘 알 것 같고요. 자, 인문체육 계열 전체 수석이십니다. 쌤, 근데 문학을 잘하면 경희대가 유리하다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문학 잘하면 또 어떤 딴 학교가 유리한지, 그리고 혹시 독서에 강점이 있는 친구들은 또 어떤 학교가 좀 유리할까요?
요즘 이제 문학 작품들이 이제 많이 출제가 되는데 가장 대표적인 학교가 건대예요. 건대는 이번 문제에서 아예 소설 내용을 세부적으로 분석하는 내용으로 한 천자 정도 쓰는 내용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는 거꾸로 얘기했을 때 소설 잘 못한다라고 하면 건대 쓰면 안 되죠. 그리고 중앙대 같은 경우는 한 열 개 제시문 중에 다섯 개가 문학 제시문이에요.
음.
근데 이제 경희대는 반드시 인문체육계열에서 시가 이제 출제가 되는데,
시는 현대시 나오나요? 아니면 고전시가가 나오나요?
현대, 현대시요. 수능 공부하시면서 다 보셨던 시일 것 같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논술에서 문학작품 출제가 되면은 반드시 그 문학작품의 주제를 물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쓴 답안지에 문학작품이 출제가 됐는데 이 문학작품의 주제를 답안지에 안 썼다라고 하면 여러분이 틀린 거예요. 어떤 문제의 유형이든지 간에 반드시 학교에서는 그 문학작품의 주제를 원고지에 쓰게끔 반드시 물어보거든요. 그러니까 이 서현이 학생 같은 경우도 그때 시가 뭐가 나왔죠?
라디오.
라디오. 김춘수의 꽃을 어, 리메이크한 거예요. 그래서 나도 뭐 누군가에게 뭐 꽃이 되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그 시가 나왔는데, 그 시가 이제 나왔을 때 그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시험 끝나고 학생들 커뮤니티에 되게 분분했나 봐요.
네.
그 시 자체만 보면은 엄청 되게 좀 긍정적인 시예요. 우리의 사랑이 라디오처럼 껐다 켤 수 있는 그런 사랑이면 막 좋겠다 이런 식으로 겉으로만 봤을 땐 표면적으로는 되게 좀 아름다운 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분석을 해보면은 결국에 말하고자 하는 거는 그런 각박한 현대인들이 어떻게 마음을 라디오처럼 껐다 켤 수 있겠어요.
음. 아. 네. 힘들다는 건가? 네.
그걸 비판하는 거거든요.
아. 음.
근데, 근데 그걸 이제 틀린 친구들이 엄청 많아서
그거를 가지고 설왕설래가 있었다는 것은 그 함정에 낚인 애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네요.
네, 그리고 카페에서도 진짜 반반으로 갈려가지고 친구들이 이게 맞다, 이게 맞다 되게 분분했던 그런 시였어요.
네. <laughs> 네. 그 논쟁을 보고 확신이 있었는지, 이게 문학에 약한 친구가 건대를 쓰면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 문학 작품을 내가 그냥 주관적으로 감상하면서 그냥 다 읽고 내 뜻대로 이해하고 그냥 그렇게 문학 작품을 읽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전, 전 확신 있었어요.
근데 특히나 <laughs> 논술 같은 경우에는 정형화된 틀로 주장하는 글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학 작품을 내가 주관으로 해석한 다음에 논술의 이 답안에다가 억지로 끼워 맞춘다라고 했을 때 내가 쓴 입장에서 맞는 것 같아요. 분명히 그 라디오를 좋은 쪽으로 해석한 친구들도 쓴 입장에서 맞다고 생각할 거야.
음,
근데 결국에는 문학은 주관이 개입하면 굉장히 틀릴 수 있다는 것이고, 문학이야말로 정말로 분석하는 연습을 하셔야 한다는 점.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어차피 논술의 시험 출제 범위가 전부 다 교과서나 이제 연계에 의해서만 나오기 때문에 좀 시간이 된다면 하루 이틀 정도 잡아가지고 교과서에 나오는 모든 현대시, 고전시에 대한 핵심 주제가 전부 다 이제 정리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요거 암기를 <laughs> 하시는 게 좀 어떨까. 김춘수의 꽃, 주제 뭐다, 그 세부적인 뭐 인물 근거 여기까지는 외우면 좋겠지만 거기까지 힘들다면 주제 정도는 잡으시면 만약에 내가 아는 지문이 나왔을 때는 엄청난 강점을 얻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
문학자의 시문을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는 건 당연한 건데 논술은 시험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명확하게 답이 있거든요.
그쵸.
그러면 그 답을 찾아야 되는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고등학교 수준에서 배우는 그 주제 이상을 물어보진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헷갈린다라고 하면은 문학 제시문 말고 그 옆에 있는 비문학 제시문하고의 비교를 통해서 그 주제 찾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많은 친구들이 또 궁금해하는 질문이 있을 텐데, 서현 학생은 논술 준비를 언제부터 시작했어요?
고삼 일월부터 처음부터 김경민쌤 커리어를 그냥 쭉 탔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일월부터 해서 경희대 하나만 가지고 열 달 동안 지금 판 거네요?
네. 네. 그쵸.
<laughs>
근데 내가 논술을 이렇게 잘했으면 여러 개를 더 써볼 거리라는 생각이 안 드는 게, 저 같은 경우는 논술 한 장뿐만 아니라 나머지 학종을 포기를 못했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학종은 학종대로 또 올인을 하고 그 다음에 논술은 논술대로 올인을 하다 보니까 경희대만 올인을 한 거지, 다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학종에 올인한 시간도 합쳐서 다른 학교 논술에 여섯 개를 다 올인하면 되니까.
네. 근데 학종은 어땠어요?
네.
결과가?
저 같은 경우에는 경희대를 가장 높게 쓰고 그 다음에 경희대 밑으로 다섯 개 학교를 학종으로 썼는데, 아이러니하게도 학종으로 쓴 다섯 개 학교는 모두 광탈을 하고 심지어 <laughs> 논술을 쓴 경희대는 붙은 것도 모자라서 계열 전체 수석을 한.
그러면은 동일한 내신에서 가장 상향을 논술로 노려볼 수 있었고 합격을 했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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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합격하고 밑에는 다 떨어졌다.
네. 아, 이게 논술 붙었으니까 지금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근데 그만큼 목표를 향해서 지금 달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솔직히 처음에 약간 반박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결과론적으로 경희대 하나를 써서 붙었다, 심지어 수석을 했다라고 하니까 제가 좀 할 말은 없는데 <laughs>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논술 원서 전략을 쓰실 때 여러분들이 과 욕심 내시지 말고 그냥 학교 욕심 내신 다음에 실질 경쟁률이 굉장히 낮았던 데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능 최저 못 맞춘 애들 다 제끼고 최종적으로 남은 실질 경쟁률이 몇이냐라고 했을 때 한 십 대 일 정도 미만으로 저는 맞추라고 그러거든요. 왜냐면 십 대 일 정도면 내가 논술을 어느 정도 틀에 맞춰서 쓸 수 있다 그러면 그 중에서 또 절반은 허수 경쟁자라고 생각해도 돼서 진짜 실질 경쟁률은 오 대 일인 거거든요. 나만 수능 최저를 맞추면. 그래서 저는 이런 친구들은 육논술을 쓰라 그래요. 국어 실력 되고 독해는 어느 정도 되고 또 수능 최저도 맞출 수 있는 아이들은 오 대 일의 경쟁률인데 논술을 여섯 개 쓰면 그 중에 하나 붙을 가능성이 되게 높잖아요. 그래서 논술을 한두 개를 애매하게 써버리면 떨어질 가능성이 많으니까 저는 좀 안전지향적으로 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음, 근데 이게 다 경민쌤 덕분이에요. 아니, 아니 그건 절대 아니에요.
아, 지금 그 옆에 있으시다고 너무
왜냐면 제가 원래는 논술을 여러 장 쓰려고 했어요. 그 다음에 높이 쓰려고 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학종으로 썼던 학교들을 그거조차도 그냥 논술로 원래는 쓰려고 했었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다 봤는데 김경민 쌤께서 뭔가 경희대식이 너랑 잘 맞을 것 같다라고도 알려주셨고, 그 다음에 체대가 같은 인문 논술이지만 최저는 조금 더 완화된 것도 김경민 쌤이 알려주시고, 그런 걸 이제 듣다 보니까 그러면은 체대는 이거 그냥 하나만 파서 오히려 여기서 확신을 얻자 해서 그걸 듣고 제가 선택을 한 거거든요.
네. 네. 아, 네. 근데 그게 뭐 논술을 잘 쓴 것도 있겠지만 수능 최저 못 맞출 것 같으니까 그러신 거 아니에요? 이하고 오를 맞추긴 맞췄어.
맞췄더라고. 응.
아, 네, 맞췄죠.
어,
그리고 맞춘 것도 맞춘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사탐을 되게 열심히 했기 때문에 사탐이 안정적으로 일 등급이 확신이 되니까.
네. 아, 아, 어, 그럼 진짜로 경희대가 맞을 것 같아서 추천을 해주신 거세요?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어, 근데 약간 신기 있으신데? 어떻게 그거 하나 딱 추천을 했는데 수석을 하지?
그래서 원래 최저 없는 아주대, 인하대 도 쓸까 고민을 했었고, 제 성적보다는 조금 낮았지만 단국대조차도 이제 제가 글 쓰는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막 여러 개 다 써야지 싶었는데 유독 경희대가 약간 느낌이 좋아가지고 그거 하나로 밀고 간 거였거든요.
어쨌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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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자, 그럼 일월부터 경희대 논술 볼 때까지 전체 공부의 로드맵은 어떠셨고, 그리고 만약에 지금 당장부터 논술을 시작하는 아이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꿀팁이 있다면 어떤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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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루틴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처음 시작한 일월부터 그 다음에 유월까지, 그러니까 여름방학 전까지는 그냥 논술에 대한 전반적인 체계를 선생님께서 잡아주셨어요.
음. 체계가 뭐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냥 지문을 봤을 때 어떤 길이의 지문이 나오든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는, 근데 그 문장에 꼭 들어가야 되는 키워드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독해력을 일단 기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대학교별로 논술 문제 차이가 그렇게 나지가 않아요.
아, 네네. 아, 그런 기본기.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전반적인 틀만 제대로 갖춰진다면 그냥 그 학교별 집중 공략은 지금부터 해도 늦지 않기 때문에 그 기본적인 틀을 저는 정말 육 개월 동안 꾸준히 잡은 거죠.
네. 음, 기본적인 틀이 뭐죠, 쌤?
공통 유형인데요. 요약, 그 다음에 비교, 비판, 뭐 대안 제시, 자료 해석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매 수업 시간 때마다 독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제 수업은 아시겠지만은 독해한 내용, 논술에서 출제한 내용 플러스 알파 논점, 배경 지식
음.
네.
음.
이런 것들. 그리고 서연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이게 괜찮았죠. 뭐냐면요, 대학에서 물어보는 논점만 쓰는 게 아니라 그게 출제 의도인데 플러스 알파 논점까지도 잘 썼죠.
가르치는 입장에서 추가 논점을 얘가 한두 개만 더 찾는 것만 봐도 이거는 완전히 <laughs> 뛰어나 보이는 하나의 포인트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연습을 되게 잘하신 것 같고, 그러니까 결국에 요약하기, 비교하기, 비판하기, 적용하기, 대안 제시, 자료 해석.
네, 뭐 등등. 예.
네네, 이렇게 등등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연습할 때 그 대학에서 작년도 기출문제에 대한 예시답안을 또 이제 발표를 하죠. 어떤 채점 기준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발표를 하기 때문에 이 대학의 요 문항은 비교하기였다. 그러면은 그 비교하기 관련된 거를 내가 한번 틀 개요를 짜보고 혼자서 답안지 한번 작성해 본 다음에 예시답안과 비교하는 그런 어떤 연습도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독해력 자체가 안 될 경우에는 긴 길이의 제시문이다라고 할지라도 그거를 한두 문장으로 요약해 보는 거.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 핵심 주제를 뽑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도 같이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꿀팁이 있다면 뭘까요?
유월까지 기초를 다지고 그 이후로 이제 중요한 게 구월 전후로 해서 이제 원서 쓸 때 되면 학교가 정해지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그 학교에만 미친 듯이 파야 된다는 거거든요.
음. 아, 그럼 그 전에는 학교별로 특화해서 준비할 필요가 없네요.
네.
기본기를 늘려야 될 때지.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그 기본기를 늘리는 게 물론 지금 이 시점에서는 이제 그걸 예시답안 필사라는 과정을 통해서 엎을 수 있겠지만 그렇게 기본기를 쭉 다져놓으면 아무래도 합격 확률이 조금이라도 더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맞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학교별 기출문제가 여러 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한 달만 공부해도 기출문제가 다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내가 실력이 없을 때 기출문제 푸는 게 독일 수도 있어요.
맞죠, 맞죠, 맞죠.
진짜 내가 실력 완성됐을 때 점검해야 되는데 점검할 게 없잖아요.
응.
경희대를 썼는데 경희대 기출은 내가 옛날부터 전부 다 풀어봤어. 그러면은 뭘로 연습할 거야 대체? 그래서 처음에는 기본기를 다지는 게 중요하고, 아까 전에 예시답안 필사에 대한 언급을 해주셨는데 저희 그 사전 인터뷰에서 예시답안 필사의 중요성을 그렇게 강조하셨거든요. 왜 강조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학교에서 나오는 예시 답안이 결국 정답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근데 그게 그냥 다른 사람이 봤을 땐 그냥 일반적인 글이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 학교가 좋아하는 그 틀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네.
무조건 자기가 쓸 학교의 틀을 다 외워가야 돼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기준 제시문이 있으면 그 기준 제시문은 당연히 내용은 다르겠죠.
네.
실전을 가면 그 기준 제시문은 몇 줄로 요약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비교 대상인 나머지 제시문은 또 몇 줄로 요약을 하고, 비판하는 문장은 몇 문장으로 비판을 할지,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 그리고 하다못해 접속사까지, 그것까지 다 틀을 외워간 다음에 거기에 끼워 맞춰서 실제로 나온 지문을 집어넣는, 그래야 시간도 절약이 되고 훨씬 깔끔할 수밖에 없어요.
아. 네. 음. 그렇게 예시답안 필사를 몇 번 했어요?
진짜 과장 아니라 원고지 다 합치면은 진짜. 그리고 그게 쓰면 쓸수록 이 학교는 무조건 이제 일 번 문제는 이렇게 나오고 이 번 문제는 이렇게 나오고 그거까지 이제 외워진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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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모든 문제와 제시문 틀 같은 걸 다 안 상태에서 이 내용만 가서 분석을 하는 거죠.
네. 그 저번에 쌤께서 저랑 둘이 촬영을 할 때 강조하신 게 딴 거 필요 없다. 예시답안 필사 서른 번 하면은 붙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저 솔직히 마음속으로 <laughs> 아이씨 저거 <laughs> 전교 일 등이 교과서만 보고 공부했어요잖아요. 아 라고 생각을 했는데 서현 학생을 제가 사전 인터뷰하면서 물어보니까 그런 발상을 그대로 그냥 비판 없이 받아들였던 학생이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뭐 서른 번이 뭐야, 오십 번 육십 번을 했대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본인이 깨닫게 됐대 진짜로.
음, 음.
맞아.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예시답안 필사, 소위 깜지쓰기라 그러죠. 요거를 꼭 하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말은 다 한 거예요. 그냥 예시답안 필사하면은 게임 끝난다니까 진짜로.
하다 보면은 본인들이 느낀다니까요.
네.
제가 계속 강조를 해요.
아, 왜, 왜 이걸 하라고 했구나.
수능 끝난 다음에 여러분들 파이널 학원 뭐 다니고 뭐 한번 글 쓴 다음에 조교한테 첨삭 받은 다음에 논술 공부 끝.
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뭐 인문논술 되게 쉽게 쉽게 봤다가 기본기도 안 잡고 학교별 틀도 모르는데 말씀하셨던 대로 파이널 때 그냥 학교별 기출문제 그냥 두 번, 세 번 풀어보고 조교한테 첨삭 받고. 그래서 네네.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제 제자들한테도 예시답안 필사 많이 해라 해도 안 해.
네.
하니까 붙은 거야. 아니 진짜로 하면은요 붙거든요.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 어.
예시답안 필사를 하는 것과 합격의 상관성이 진짜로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 백 퍼센트라고 생각합니다.
백 퍼센트?
예.
이번에 서현 학생을 저희가 섭외를 했지만 다른 어떤 그 친구들에 대한 후보들이 있었어요. 여기 인터뷰 나올 연대 붙은 학생, 뭐 이렇게 수능 최저 없는데 한양대 인문계열을 막 붙은 학생, 이런 학생들도 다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아 예시답안 필사는 내가 꼭 했다고, 그리고 rewriting도 꼭 했다고, 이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시답안 필사 이퀄 합격이라는 이 상관관계가 굉장히 명확하더라고요.
어차피 글은 본인이 쓰는 거고요. 제가 뭐 백날 뭐 열심히 수업하고 뭐 알려줘봤자 안 돼요. 본인이 써야 된다고.
맞아요.
쓰면은 예시답안 쓰다 보면은 처음에는 아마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나 지금 뭐 하고 있지?
네.
어, 진짜.
응.
아 그래요?
응.
현타 와요.
그 현타를 왜 이기셨어요? 끝까지. 네.
학교에서도 그냥 쉬는 시간이나 뭐 자습 시간에 진짜 그냥 원고지 들고 가가지고 학교에서 그냥 계속 예시답안 필사했단 말이에요.
네.
경희대 전년도 거 예시답안.
잘못한 것도 없는데 깜지를 그렇게 쓰고.
어, 그니까.
네.
그러면 막 애들이 와가지고 서연아 뭐해?
네.
이러면은 아 논술 이러면 애들이 그니까 왜 그걸 베껴 쓰고 있어? 다들 막 약간 좀 한심하게 보는 사람도 있고 그러고 있는 제 자신이 <laughs> 좀 웃기기도 했거든요.
네. 네네네. 네. 네.
근데 솔직히 쌤 말 들어서 안 좋을 게 없잖아요. 그냥 시키는 대로 그냥 뇌 빼고 그냥 계속 했더니 다 외워서 첫 문장이나 뭐 중간중간에 강조하는 문장 같은 경우는 외워진 상태에서 시험을 치러 갔거든요.
아, 뇌 빼고. 네. 아, 와.
그렇다니까. 하다 보면은 본인들이 알게 돼요. 문장 어떻게 구성하고 글 전체 구조 어떻게 하고 단어 어떻게 써야 되고 배치해야 되고.
네.
네.
깨달은 다음에 논술도 수업을 해줘야지 아이들이 습득을 하는데, 그거를 못 깨달은 상태에서는 아무리 강조를 해줘도 받아들이는데 좀 한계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논술에 대한 원서 전략은 이제 어떻게 좀 세워야 될까요?
원서 전략 같은 경우는 유월 모의고사를 중심으로 이제 최저를 일단 제일 먼저 봐야 돼요. 그러니까 최저를 못 맞춰버리면 정말 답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수능 막 일주일이 남았는데 최저 못 맞추면 어떡하지? 이런 소리가 나오면 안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laughs> 현실적으로 내가 사 개월 동안 열심히 해도 올릴 수 있는 등급의 한계가 있잖아요.
음.
그것까지 감안을 해서 최저를 적어도 육모에서 맞춘 정도, 아니면 진짜 많이 나가봤자 한 일, 이 등급밖에 차이가 안 나는 한 사 개월 바짝 해서 이 정도는 따라잡을 수 있겠다 싶은 학교들만 먼저 추리고 그 안에서 내가 가고 싶은 학교를 또 한 번 더 찾아내는 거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메타인지에 대한 학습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이 수능 최저를 맞추고자 하는 의지인가 아니면 진짜 맞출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laughs> 메타인지가 있어야지.
어...
이거 진짜 눈치 게임이거든요. 나와의 눈치 게임. 아, 이학사? 아, 맞출 것 같은데. 근데 이런 아이들이 거의 다 떨어지기 때문에 이걸 여유롭게 할 건지 도전적으로 갈 건지 정말 깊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고, 유월 모의고사가 아니고 이제 구월 모의고사를 가채점하고 바로 원서를 아마 쓸 것 같은데, 메타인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를 <laughs> 알고 나를 또 알아야 논술은 승리할 수 있다는 거.
아 근데 최저 많이 못 맞춰요.
근데 최저 못 맞출 때 보통 한 개 등급으로 못 맞추나요? 아, 아니면 확 못 맞추나요? 그냥
한 개 등급으로 못 맞추는 경우도 많고 확 못 맞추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논술을 계속 오래 하다 보니까 본인이 수능 최저를 못 맞춤에도 불구하고 내가 높은 대학 쓰려고 지금까지 시간 투자한 건데 왜 쓰지 말라 그러는 거야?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벌써 현실 인식이 안 되는 거야 지금.
낮춰 쓰라고, 예, 낮춰 쓰라고 얘기해도 오히려 쌤한테 <laughs> 왜 나를 못 믿어주시냐 또 애매하죠.
응. 응. 당연히 못 믿지. 못, <laughs> 학생들이 이제 착각을 하는 게 교육청 모의고사를 계속 보다 보니까 교육청 모의고사에서 나오는 등급이 자기 실력인 줄 알아.
<laughs> 저 교육청은 N수 재수생 다 빠진 거죠.
음. 그러니까요.
네,
근데 유월 모평 보면은 N수생도 좀 들어오고 하잖아요.
네, 팔만 명 들어옵니다.
근데 안 나왔어. 그러면은 학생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내 실력이 원래 이렇다 그게 아니라 내가 못 봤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네. 그날 컨디션이 안 좋았다.
그러니까 교육청 모의고사 때는 뭐 나 국어 뭐 이 등급 나오고 하는데 육모 때는 뭐 국어 사, 오 나왔어.
네.
그러면은 국어 사, 오가 당신 실력이라고 답답한 거지.
네. 참고로 수능 최저 다들 맞출 수 있을 것 같으니까는 쓰지 않겠습니까? 근데 삼암 육의 수능 최저들이 있죠. 뭐 중앙대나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 충족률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예요.
네, 네.
아니 칠십, 팔십 퍼센트가 못 맞춘다고요. 근데 이게 불특정 다수를 놓고 수능 최저를 맞추라고 한 것도 아니고 지네들이 맞출 것 같아서 여기 원서를 넣었는데 못 맞추는 학생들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라는 점, 여러분이 이화여대나 중앙대를 썼을 때 못 맞출 확률 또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정말 메타인지 중요합니다. 소중한 이 여섯 장 카드. 아니 지금 만약에 야, 딴 애들은 여섯 장 쓰는데 너는 네 장만 써. 그러면은 시계 길길이 날뛸 거지 않습니까 다들? 왜 나한테는 그런 불평등함을 주냐? 근데 본인이 본인 함정을 지금 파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수능 최저가 이제 제일 중요한 건데 오판을 하는 게 지금 수능 최저가 안 나오니까는 일월 달부터 뭐 논술할 필요가 없고 나중에 수능 최저가 나오면은 논술할게요. 그것도 이제 잘못된 생각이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냐면은 수능 논술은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하는데 학생들이 수능 최저가 이제 많이 완화가 되긴 했지만 이게 만만치가 않다. 그거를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는 교육청 모의고사 때 당연히, 당연히 삼 합 육 나오고 이 합 오 나오니까 수능 때도 당연히 나올 수 있겠지. 그게 아니라고요. 고삼 현역 학생들이 이제 그 경쟁해야 될 상대들은 괴물들입니다. 괴물들.
네.
그래서 유월 모평, 구월 모평 끝난 다음에 수능 최저 맞출 수 있는 여부를 되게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학교를 선정해야 되지 않겠는가.
많은 애들이 큰 꿈을 갖고 도전을 하는데 수능 최저를 잘못 이해를 해서 예, 결국에는 광탈하게 <laughs> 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예, 질문을 하나 좀 할게요.
음.
예시답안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시답안을 필사한 것과 수석 입학을 했던 거, 이 상관관계를 증명할 수 있습니까?
네네. 네. 네, 증명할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저는 경희대를 한 장을 썼으니까 그 경희대 한 장을 가지고 예를 들어보면 경희대의 일 번 문제가 제시문 다를 기준으로 가와 나를 평가해라.
네.
이게 일 번 문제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일 번 문제를 쓸 때 대다수의 학생들은 예시답안을 그렇게 많이 필사하지 않았으니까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 제시문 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걸 통해서 가를 설명하고 나를 설명하고 이런 흐름으로 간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역대 경희대의 모든 예시답안을 필사한 결과 항상 첫 문장이 그거더라고. 제시문 가, 나, 다는 이러이러한 뭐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근데 그거는 어디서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
음.
그냥 역대 경희대 예시답안을 보면은 공통적으로 그거를 언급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러네. 상식선에서는 그거를 굳이 안 해도 되는
굳이 안 해도 되는데 그만큼 이제 가나다를 한번 묻고 나서 그걸 설명을 하면은 친구는 그래도 이제 채점하시는 분들이 반갑죠. 왜냐면 자기가 이렇게 썼던 그 틀 그대로 썼으니까.
<laughs> 반갑겠다. 네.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거는 그 틀이 뭐 지금은 바뀌었을 수도 있지만 어떻게 바뀌든 간에 그 학교의 예시답안을 많이 필사할수록 그래서 그러니까
음. 그래서도 예시답안이 진짜 중요하겠네. 근데 요즘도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가나다를 먼저 언급하는 게.
경희대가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문제 유형이 좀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뭐 굳이 쓸 필요는 없지만 전반적인 논제 주제에 대해서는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좋은 지적이에요.
어, 역시 인문논술 <laughs> 수석 합격이라 그런지 주장에 논리를 뒷받침을 엄청 잘하는데요.
<laughs> 네.
골프 산업학과잖아요. 그럼 산업의 중점인 거예요? 골프의 중점인 거예요?
두 개를 동시에 병행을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재밌어요.
어.
네.
그래서 여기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학생들이 후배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과 자랑 한번 그냥 짧게.
네. 음. 음. 과 자랑?
코로나 시국 이후로 유독 골프가 좀 많이 대중화됐잖아요.
네.
그냥 좀, 좀 내려오면서 솔직히 꼭 골프가 전문이 아니더라도 그냥 회사를 가든 아니면 부모님들이든 골프를 좋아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네. 아, 사회생활 하는데 개꿀이다. 네.
그쵸. 그러니까 진짜 일석이조인 거예요.
<laughs>
학과도 살릴 수 있는데 골프 산업도 굉장히 커지고 있단 말이죠.
음.
근데 골프채만 휘두르는 게 아니라 마케팅, 골프 산업에 대해서 이론 수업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럼 산업에 대해서 배우니까 어쨌든 굳이 골프계가 아니더라도 기업체에 취업하는 데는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래서 복수 전공하는 사람이 유독 저희 학과가 많은데 이제 경영으로 복수를 전공을 해서 경영이랑 골프랑 같이 하는 거죠.
네. 아, 좋은데?
그쵸.
그리고 또 수능 최저도 약하다고 하니까 지금 산 증인이잖아요. 수능 최저 약해도 논술 실력으로 그냥 밀어붙이고 예시답안 천장?
천장, 천장, 천장.
네, 천장 이렇게 하면 충분히 할 수 있다.
<laughs>
파이널 때 그러면은 나 성대 쓸 거야 라고 하면은 성대 이제 세 문제 나오는데 한 문제당 한 몇 번 정도 쓰면 좋을까요?
네. 네. 저는 진짜 진짜 적어도 열 번.
파이널 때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바쁘고 진짜 시간이 안 난다 해도 그냥 진짜 잠 한 시간 좀 덜 자더라도
네.
저는 삼십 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제가 조율할게요.
이십 번.
이십 번으로 하시죠.
이십 번?
뭐.
한 문제당 이십 번.
<laughs> 이십 번으로. 네, 좋습니다. 논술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저는 논술에서 가장 중요한 걸 진짜 크게 딱 세 가지로 꼽을 수 있거든요.
네. 음.
첫 번째가 키워드 찾기.
네.
근데 논술에서는 키워드가 결국에는 정답이에요. 그리고 그 정답들을 이렇게 풀어나갈 수 있는 문장력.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그 학교의 예시답안. 먼저 키워드 찾는 것 같은 경우에는 제가 했던 것처럼 일월부터 유월까지의 논술의 전반적인 체계에 대해서 잡는 그런 공부들. 그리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각 제시문을 보고 그 길이가 어떻든 그 제시문을 만약에 내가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해야 된다.
네.
그러면 여기에 꼭 들어가야 되는 말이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계속 하면서 글을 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리고 그걸 이어나갈 수 있는 문장력 또한 아무래도 논술 지문들을 많이 읽어보고 많이 쓰고 수업을 들을 때 선생님께서 강조하시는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걸 이제 잘 캐치를 해서 나만의 이제 문장력을 만들어 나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가 완벽해지면 이제 비로소 가장 중요한 게 그 학교의 예시 답안을 계속 써보면서 학교에 맞게 내가 써가는 게 중요한데, 솔직히 문장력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선천적으로 좀 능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네.
원래부터 글을 쓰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글 쓰는 걸 좀 싫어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근데 이 앞에 거 두 개를 뒤집을 수 있는 게 예시 답안이에요. 아무리 글을 잘 못 쓰고 독해력이 조금 떨어지고 키워드 찾는 게 어렵다 해도 어쨌든 그 학교의 예시 답안을 무한으로 필사하다 보면 문장력도 자연스럽게 좋아지고.
음. 그러면 세 가지가 아니고 한 가지인데요?
한 가지 같은 세 가지.
그냥 예시답안 필사네요. 많은 친구들이 국어는 수능 체제에서 당연히 배제하거든요. 아, 저는 그게 좀 웃긴 거예요, 되게. 문학 작품이랑 독서 작품을 올바르게 해석을 할 수 있어야지만 인문논술을 잘 쓰는 건데, 국어는 사, 오 등급 나오니까는 자기는 영어랑 사탐으로 맞추겠대, 수능 최저를. 그건 좀 아이러니거든요, 이게.
음. 어, 아니 저도 국어 학원을 제가 다니다가 끊었어요.
네. 네. 왜요?
다녔더니 저 등급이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논술을 이제 시작을 하고 나서 제가 국어 등급이 삼육구가 사삼이로 올라갔어요. 논술 공부를 하니까 자연스럽게 수능 국어 공부를 제가 진짜 안 다녔거든요.
음. 네.
따로 학원을 다니지 않았는데 그냥 논술 공부만 해도 국어가 늘더라고요.
네. 맞아.
어쨌든 지문을 내가
맞아.
음.
요약하는 능력도 생기고 그 주제를 딱 집어내고.
네. 그게 곧 수능 공부예요.
그쵸. 그게 연계가 돼 있으니까 국어 공부를 따로 하지 않아도 국어 등급이 그렇게 올랐다는 건 그만큼 논술과 수능 국어가 연관이 있다.
네. 어. 요 근데 수능 국어 오 등급 나온다고 나는 수능 최저 이합을 맞출래?
네.
라고 하는 그냥 본인 자신을 돌이켜보세요. 그냥 <laughs> 진짜 인문논술이 내 길이 맞는 건가 진짜 고민해보시고, 아, 답답하다 진짜 <laughs> 생각만 해도.
음.
뭐 어쩔 수 없죠.
네.
그렇게 하면은 이제 최저 없는 대학이라도 써야죠, 논술.
아니 그러니까요.
예, 예.
최저가 없다고 생각해서 그 합격의 기회가 나한테까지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국어가 오 등급 나와서 수능 최저 없는데 써야지 마인드 자체가 내가 합격이 될 수는 없을 거다라는 생각이고요. 이합 칠도 못 맞추고 이합 오도 못 맞추고 한 과목 삼 등급도 못 맞추니까 수능 최저 없는 데를 쓰겠다라는 거 아니에요.
음.
어쩔 수 없는 변수 때문에 내가 다른 데 수능 최저를 못 맞추고 이제 여기를 붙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죠.
어. 맞아.
근데 처음부터 내 마음가짐 자체가 나는 수능 최저 못 맞춰, 그냥 수능 최저 없는 데 써야겠다, 단국대, 인하대, 광운대 막 이런 데 써야겠다, 이런 애들이 한양대를 씁니다. 그런 애들은 합격 못합니다. 마인드 자체가 이미 뭐 아무런 투지조차 없는데, 진짜 이거는 그냥 오천 원 주고 로또 산 다음에 그냥 로또 기다리는 거랑 뭐가 달라. 논술도 로또 전형이라는 악명이 있지만 노력하는 자는 이렇게 수석 입학 된다니까요, 여러분. 예, 근데 노력을 안 하려고 하고, 그리고 얻고자 하는 건 많고 욕심쟁이면 어떻게 된다? 망한다. 자, 이제 시간이 돼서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마지막 한마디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한 음, 일단 인문논술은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네.
왜냐면 자기가 정시와 수시를 다 합쳐서 갈 수 없는 대학을 쓸 수 있는 그런 전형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어야 된다는데, 이 자신감에는 최저를 내가 맞출 수 있다는 진짜 확실함, 그리고 내가 쓰는 학교의 문제가 어떤 문제가 나올지, 그리고 그 학교가 좋아하는 예시답안의 틀, 그런 것까지 모든 게 다 완벽해지면 가질 수 있는 자신감.
네. 아.
근데 여기서 근거 없는 자신감이면 안 돼요.
그럼 결국에 자신감에 초점이 맞춰준 게 아니고 대비를 확실하게 해라.
그러니까 예시답안 필사 많이 하다 보면은 자신감도 생긴다. 예.
생긴 그쵸. 계속해야죠.
오늘 그냥 모든 영상을 관통하는 게 예시답안 필사입니다, 여러분.
예시답안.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 한 우물만 팠더니 수석하더라.
오학종 다 떨어지고.
오늘 진짜 귀중한 꿀팁이에요. 그 일 년 동안 공부하면서 꿀팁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그 모든 걸 관통하는 게 예시답안 필사, 이거 하나면은 다른 문제들은 전부 다 자연스럽게 해결이 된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요행을 바라지 마라. 예시답안 필사하기 싫어, 귀찮아, 수능 최저도 못 맞춰, 나는 뭐 사탐 하나로만 맞출 거야. 그래놓고 사탐 공부도 재수생 비하면은 진짜 백분의 일밖에 안 해. 그런 것만 주의하고 노력을 하시면요, 인문논술에서 분명히 상향 합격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일단 오늘 자신의 이런 꿀팁 노하우들 전수해 주신 감사하다는 말씀 한 번 더 시청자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좀 전달을 하고, 저희는 그럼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 입시연구소 김민성 소장, 김경민쌤, 그리고
김서연이었습니다.
안녕.